같이 해보자. 선생님과 함께 풀어보는 수학익힘 책 6단원 덧셈과 뺄셈 3. 수학익힘 80, 81쪽입니다. 친구들아, 1학기 때 한 10으로 모으기하고 가르기 한 거 기억나? 오늘은 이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 거야. 수학익힘 80, 81쪽을 펴주세요. 수업 영상을 잠시 멈추고 수학익힘 80, 81쪽에 문제를 풀어요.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볼까요? 1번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보세요. 5와 7을 모으기 할 겁니다. 그런데 10을 이용해서 5와 7을 모을 거예요. 왼쪽 수판에 초록색 동그라미 5개, 오른쪽 수판에 주황색 동그라미 7개가 있어요. 초록색 동그라미 5개와 주황색 동그라미 7개를 10을 이용해서 모으기 할 거예요. 초록색 동그라미부터 수판에 놓아 볼게요. 초록색 동그라미 5개를 수판에 놓았어요. 자, 주황색 동그라미 몇 개가 도우면 10개가 될까요? 5개가 도우면 수판에 10개가 되겠죠? 주황색 동그라미 5개를 데리고 왔어요. 그 다음 남은 주황색은 2개, 2개는 옆에 수판에 놓았어요. 그랬더니 얼마가 되었나요? 5와 7을 모았더니 12가 되었죠? 12는 다시 10과 낱개 2개로 가를 수 있죠? 10을 이용한 모으기와 가르기예요. 9와 8을 모을 거예요. 초록색 9개부터 수판에 놓았습니다. 초록색 9개를 수판에 놓았더니 10개가 들어가야 될 수판에 하나가 모자라지요. 주황색에서 하나를 데리고 왔어요. 남은 주황색은 그렇지 7개지. 7개를 오른쪽 수판에 놓았습니다. 9와 8을 모두 모았더니 17이 되었죠. 17은 다시 어떻게 가를 수 있나요? 10과 낱개 7로 가르기 할 수 있죠. 세 번째, 7과 6을 모아요. 초록색 7개부터 수판에 모았어요.
그랬더니 3개가 더 와야 10개가 되네요. 주황색 동그라미 3개를 데리고 와서 수판을 채웠어요. 남은 주황색 동그라미 3개는 오른쪽 수판에 놓았어요. 7과 6을 모으니까 얼마가 되었나요? 13. 13은 다시 10개와 낱개 3개로 가르기 할 수 있죠? 81쪽 2번 달걀이 모두 몇 개인지 알아보세요. 갈색 달걀이 6개, 갈색 달걀을 아래 수판에 놓아봅시다. 6개의 갈색 달걀을 아래 수판에 놓았어요. 갈색 달걀이 놓인 수판에 몇 개가 더 오면 10개가 채워지죠? 그렇지. 4개가 더 오면 10개로 채워지지. 이 4개를 흰색 달걀에서 데리고 올 거야. 흰색 달걀은 모두 몇 개일까? 8개. 그럼 8개 중에서 갈색 달걀 수판으로 4개를 데리고 올 거야. 4개를 데리고 왔더니 남은 흰색 달걀은 4개. 오른쪽 수판에 그려줬어. 6과 8을 모으니까 14. 그래서 달걀은 모두 14개입니다. 3번 수학교과 역량 문제입니다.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보세요. 9와 9를 10을 이용해서 모을 거예요. 먼저 초록색 동그라미 9개를 왼쪽 수판에 모았어요. 그랬더니 10개가 되려니까 하나가 모자라죠. 그것을 주황색 동그라미 하나를 데리고 와서 채웠어요. 남은 주황색 동그라미 8개는 오른쪽 수판에 모아줬지요. 이렇게 수판에 9와 9를 모아보니까 모두 몇 개가 되었나요? 18개. 그럼 18은 다시 10과 낱개 8로 가를 수 있죠. 4번 수학교과 역량 문제입니다. 떡을 상자 한 칸에 한 개씩 담으면 떡이 몇 개 남는지 알아보세요. 자, 초록색 송편 몇 개? 7개. 노란색 인절미 8개. 초록색 송편을 먼저 떡상자에 담았어요. 7개를 담고 남은 세 군데엔 인절미 3개를 담아주는 거야. 그럼 인절미는 5개가 더 남겠지? 7과 8을 모으면 몇 개가 되지? 그렇지. 15개가 되지. 15는 어떻게 가를 수 있지? 15는 10과 5로 가를 수 있지.
떡을 상자 한 칸에 한 개씩 담으면 떡이 한 상자 하고 5개가 남습니다. 수학 박사 문제를 풀 친구들 어디 어디 보자. 오, 다 같이 외쳐볼까? 나는야 수학 박사. 문제 1번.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보세요. 연두색 동그라미가 9개, 주황색 동그라미가 4개가 있네. 이것을 모으기로 한번 해볼 거야. 자, 모아볼까요? 아래 모으기판에 연두색 동그라미부터 모아봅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9개를 모았고 주황색 동그라미도 이어서 모아보자. 10, 11, 12, 13. 9와 4를 모았더니 10개씩 묶음이 1개, 낱개가 3개. 13, 13은 다시 10과 3으로 가르기 할 수 있지요. 문제 2번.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보세요. 1번 문제와 같은 문제군요. 연두색 동그라미 7개와 주황색 동그라미 6개를 먼저 모으기판에 모아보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모으기판 10이 다 차도록 주황색 동그라미도 같이 이어서 모으자. 여덟, 아홉, 열, 11, 12, 13. 7과 6을 10이 되는 모으기판에 모았더니 10개 묶음이 하나와 낱개 3개가 되었네요. 13, 13을 다시 가르기 했어요. 10과 3으로 가르기 되었습니다. 문제 3번. 흰 달걀 6개와 노란 달걀 8개가 있습니다. 10개씩 상자에 담고 남은 달걀은 몇 개인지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를 해서 알아보세요.
흰 달걀과 노란 달걀을 10개가 되도록 만들어 보자. 흰 달걀 6개를 동그라미로 그렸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노란 달걀을 10개가 되도록 이어서 7, 8, 9, 10, 11, 12, 13, 14. 그랬더니 달걀이 10개씩 한 묶음과 낱개 4개, 14개, 14개를 다시 10을 이용해서 가르면 10과 4로 가를 수 있죠? 남은 달걀은 4개입니다. 꼭 알아야 해요, 친구들. 10을 이용하여 모으기와 가르기 하기. 7과 8을 10을 이용해서 모아보자. 7이 10이 되려면 3개가 더 필요하지. 8에서 3개를 주는 거야. 그러면 7은 10으로 완성되었고 8은 3개를 준 다음 5개가 남게 되지. 그래서 15가 되는 거야. 7과 8을 10을 이용해서 모으니까 15가 되었지. 15는 다시 10을 이용해서 가르면 10과 5로 가를 수 있어. 10을 이용해서 모으기와 가르기 어땠나요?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같이 공부해요.